가라 미사일!
광선 고정.
<laughs> 아씨, 겐지야.
Personne ne chape à mon regard.
야, 볼스카야 진짜 오랜만이네요. 제가 또 일 시즌 때 트레이서 팔십일 점이었거든요. 프로게이머들이랑 이제 견줄 정도의 점수였는데, 여기 볼스카야는 또 히든 루트가 있죠? 예, 바로 여기요. 둠피스트로도 많이 갔는데 여기로 금방 이렇게 flanking을 돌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바로? 바로 안에 진짜 타격감이 뭔가 타격감이 있어 게임이. 오, 아니 오버워치 원 타격감이 너무 좋은데? 분명히 엔진은 오버워치 투인데 말이 안 돼요. 그리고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이것 좀 개꿀팁이 있죠. 바로 토르비온을 해가지고 삼 단 포탑 회전 초밥을 하면은 뚫을 수밖에 없어요. 게임 그냥 끝나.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그거 작을 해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계속 보내야 돼. 이거 하나씩. 한 번, 다섯 번 두들겨요. 세 번, 네 번, 그리고 보내. 저렇게 보내서 포탑이 일하거든요. 예, 일하면은 네, 궁극기가 충전이 됩니다. 어? 저, 저것도 또 바스 초밥이네? 오케이, 그럼 제가 또 예, 참치 초밥 들어갑니다. 네, 저게 사실 뚫기가 어려워. 어? 잡았다. 아, 개, 개꿀. 좋아, 가자 얘들아. 모든 걸 다 쏟아붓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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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리고 바로 가요. 토르비온은 바로 가고 Q. 그러면은 이제 포탑도 일하고 나도 일하고 보호막 먹어주고. 자, 이러면 한 칸 먹었죠? 네, 이거 무조건 한 칸 먹는 개꿀팁이에요 이거. 근데 어 말리면은 이렇게 그냥 게임 이겨 이거. 어 이거 고인물들만 알 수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오버워치 원은 이런 클래식한 약간 조합의 맛이랑 약간 게임 운영의 맛이 진짜 달라. 어 투랑은 완전 달라. 아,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개꿀잼이네요. 어 시메트라도 이거 설치를 이제 이렇게 해야 되네. 어. 시메 따개비가 여섯 개까지 설치 가능한 거 아시죠? 그리고 또 이게 됩니다. 이거 여섯 개까지 농구공에다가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끌고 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움직이는 거 이거 좀 빡세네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내 농구공 소중해요. <laughs> 좋아, 가자! 들어가자! 어? 오케이, 여기다 깔아주고.
좋아 좋아. 뭐야, 아, 바로 부서졌네 그냥. 와. 네, 생각보다 약하네요. 하씨, 빨대 빨대 보소. 데미지가 쏠쏠하니까 옵치 원 타격감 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옵치 투인데도? 좋아 좋아. 어 그래 그렇지. 미사일 가라. 가라 미사일. <laughs> 아씨 겐지야.
회전 회오리. 사랑해요.
<laughs> 아, 이런 탱커를 하고 싶다고 사람들이? 이런 탱커를? 이런 탱커를 하고 싶다고? 오, 닿네? 와, 아니, 되게 안 좋아 보인다 진짜. 와. <laughs> 아, 근데 옵치 원 때 탱커가 진짜 고통이었어요. 예, 이게 모르는 분들이 많는데 옵치 원 때 사람들 다 딜러만 했어. 음, 이유가 그냥 보이시죠? 못 잡아요. 예, 탱커가 딜러 못 이겨요. 음, 당시에 옵치 원은 그랬죠. 그래가지고 지금 어, 허구한 날 저렇게 지금 가자. 어, 가자 가자. 뭐 뒤에 무슨 아저씨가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요. 음. 아, 저 캔슬도 못해 옵치 원은. 어. <laughs> 아니 근데 얘는 얘는 근데 인내심이 대단하네. 그래도 얘가 얘가 그래도 <laughs> 계속 쫓아와. 그냥 하루 종일 쫓아와. 뭐 제가 힘을 꽉 주면은 게임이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소중한 친구들의 추억을 이제 좀 지켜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들여서 하진 않을 거예요. 예. 확실히 옛날 향수 나서 뭔가 더 재밌긴 하다. 오랜만에 하니까.
겐트 위한. 맞아. 딱 이 게임 나왔을 때 겐트 위한 충들 양성소였는데 지금도 예, 다딜 메타죠. 다 딜러하고 싶어해. 근데 원래 오버워치의 근본은 딜러죠. 역시 옵치 원에서 탱커를 한다? 이거 쉽지 않은 선택이에요 정말. 세상에 위도가 몇 명이야. 아, 틀에 한 방이구나 그냥 몸샷. 와, 미쳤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이구 맛있어라. 아니 근데 이게 윈스턴이긴 했어요. 예, 옵치원 윈스턴 진짜 빨리 녹았어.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이 옵치원이 손맛이 더 좋은 것 같아 이상하게. 분명 이거 물리 엔진은 옵치투일 텐데 딜 박히는 것 때문에 그런가? <laughs> 자, 파밍 해줍시다. 파밍. 이건 배그거든요, 배그. 자, 잘 보세요. 개사기 빌드 들어갑니다. 설치 야무지게 해주고 포탑을 이 단계까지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자, 그리고 자, 궁을 써가지고 자, 개세졌죠 이거? 이거 진짜 개아파요 이거. 예, 개아파요 진짜. 어우 맛있어. 우마이. 아니 타격감이 지린다니까? 이거 약간 분명히 물리 엔진은 오버워치 투일 텐데 이 오버워치 원 같은 모드를 만드니까 타격감이 또 살아났어요. 말이 안 돼. 우! 꿀맛이야 그냥. 야, 자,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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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뚝스 딱스 뚝스 딱스. 아, 너무 좋아요. 이거 제가 밀 수 있어요. 제가 한번 게임을 끝내보도록 할까요? 궁 써서. 네, 궁 겠어요. 토르비욘 거의 뭐 그거예요. 예, 탱커예요, 탱커. 예, 보호막으로 재충전. 오, 잡았다.
영웅, 죽지 않아요.
포탑이 상당해요. 어, 꼈다. 나 꼈어.
뚝스 딱스 뚝스 딱스 뚝스 딱스 뚝스. 좋아. 어우. 게임 승리.
승리. 최고의 플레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정말 그냥 갈 생각이었어? 좋아요 하나만 눌러줄래? 옆에 구독 버튼도 있어. 그냥 그렇다고.